이번 시간엔 블로그에 글 쓰는 것에 대해서 해보겠습니다. 블로그에 오시면 왼쪽에 포스트 쓰기라고 있습니다. 블로그에서는 글을 포스트라고 표현하는데요. 즉 포스트 쓰기는 글쓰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클릭을 하시면요, 이와 같이 포스트 제목을 입력하세요 라고 하는 제목 입력 창이 있고 본문이 있고, 하단에 내려보시면 태그 달기라고 해서 태그라는 영역이 있습니다. 그래서 원하시는 제목을 쓰시고요. 저는 오늘 비가 오기 때문에 비가 옵니다 라고 써보겠습니다. 그리고 내용을 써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하단에 태그가 있는데요. 태그는 어, 우리가 블로그라고 하는 곳에서 검색을 할 때 쓰이는 어, 분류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저는 일상이라고 쓰겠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나중에 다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와 같이 제목, 내용, 태그를 작성하시고 나서 확인을 클릭하시면 마침내 오늘 비가 옵니다 라고 하는 글이 작성이 되었습니다.